Live commerce는 시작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 하이라이트 여기서 물건 파는 게 아니에요. 기승전결이 안 된다고. 이유가 뭐냐면 라이브 홈쇼핑을 포함해서 라이브라는 놈의 속성은 이놈은 시작한 놈만 시작과 끝이 있을 뿐이야. 프로그램처럼 시작과 끝이 없어요, 라이브. 내 기준으로는 쇼의 시작이 있고 끝이 있지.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 12시에 시작했어. 10분, 20분, 30분, 이렇게 40분 이렇게 한다고 쳐봐요. 그러니까 귤 한 박스를 1,000원에 준다면 12시부터 줄 서고 있지. 이렇게 누르려고. 그게 아닌 한 내가 방송한다고 고지를 했어. 누가 나와 같이 시작을 같이 해주냐고. 여러분이 나랑 똑같이 시작 안 했는데 어떤 애는 1분에 들어온 애가 있고 어떤 애는 중요한 얘기 다 끝나고 지금 9번째 얘기할 때 들어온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새로 들어온 사람은 그 사람이 궁금해서 얼마에 물어봤는데 아, 아까 다 있는데 이렇게 하고 그 사람 무슨 잘못이야. 내가 100박스 산 건데 얼마야. 그런데 아니 하던 거 중지하고 그 사람 얘기 해줘야지. 그런 게 라이브의 기술이에요. 무슨 말이냐면 라이브는 시작과 끝이 없다니까. 모두에게 통용되는 시작과 끝이 존재하지 않아요. 라이브는. 시청자 입장에서 그렇다고. 아시겠어요? 이 사람이 들어오면 시작이고 이 사람이 나가면 끝이야. 라이브는. 어떤 사람은 들어와서 1분 안에 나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10초에도 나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한 3, 4분 보다 나가기도 하고 입장 시간이랑 다 다르고 머무는 시간도 다 달라. 나가는 시간도 다 달라. 모두에게 똑같은 시작과 끝이 없다니까. 근데 드라마는 어떻게 돼요? 모두에게 똑같은 시작과 끝이 있잖아요. 알겠어요? 녹화 방송은 다. 이거 전혀 다른 영역이라고, 이게.